안녕하세요. 영화를 리뷰하는 남자입니다. 우리는 점점 더 편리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행복해지고는 있을까요? 픽사의 대표 애니메이션 영화 월이는 단지 환경 문제를 말하려는 영화가 아닙니다. 월리는 자신의 친구인 이브를 찾기 위해 황폐화된 지구에서 벗어나 액시엄호라는 우주선으로 떠나게 됩니다. 액시엄호에서는 로봇이 모든 노동을 하는 세계를 그려냅니다. 생계를 위한 노동은 모두 로봇이 맡아서 하는 반면 인간은 노동에서 해방된 모습으로 등장하죠. 그런데 영화 속 인간들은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노동에서 해방되었지만 인간의 존엄함을 지킬 만한 일을 하지 않습니다. 액시엄호에 사는 인간들은 신체적으로 기계에 의존하고 이성을 통해 사고하는 것을 거부하며 쾌락주의적 삶을 선택합니다. 이 영화를 보고 최근 한국 사회가 떠올랐습니다. 로봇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사회.
Hey, drink the pot. Here, take the cup. Hey, take the cup.
혹은 모두가 같은 옷을 입는 사회. 모두가 같은 길을 따라가고 자신의 길을 찾으려고 하지 않는 모습들. 우리는 개성을 잃고 인간다움을 놓치고 있는 게 아닐까요? 모두가 같은 옷을 입고 모두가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의 존엄성을 훼손하지 않을까요? 유엔 세계인권선언 제일 조에 따르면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로우며 그 존엄과 권리에 있어 동등합니다. 인간의 존엄성은 자신의 삶을 스스로 결정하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보장해야 합니다. 하지만 현대사회는 그렇지 못합니다. 표면적으로는 개인의 선택처럼 보이지만 동조하지 않으면 이상한 사람 취급합니다. 우리는 편안함과 효율이라는 명목으로 스스로 생각하고 선택하며 도전하는 인간의 본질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생활 방식의 변화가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이 서서히 사라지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영화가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다양성의 문제가 아닙니다. 개성은 혼자 있을 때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개성은 나와 타인의 차이를 이해하고 그 다름을 존중하고 소통할 때 비로소 드러납니다. 다시 말해 소통은 개성을 회복하는 출발점이며 인간의 존엄을 지키는 핵심 조건입니다. 그러나 현대사회는 편안함과 효율이라는 이름 아래 타인의 존재 자체를 지우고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스스로 선택하고 도전하는 능력을 잃어가고 있는 것이죠. 감독은 월이를 통해 무엇을 말하고자 했을까요? 해답은 월이와 이브에게 있습니다. 월이와 이브는 서로 다르지만 감정을 가지고 상호작용합니다. 타인과 연결될 때 비로소 소통이 가능하고 인간다움을 찾아가는 것이죠. 그들은 서로 다름을 이해하고 함께 행동하며 진짜 감정을 나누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영화에서 선장은 말합니다.
I don't want to survive. I want to live. I'm the captain of the Axiom. We are going home today. <gasps> You kids are going to grow all kinds of plants, vegetables.
이는 서로 소통하며 타인과 연결하고 싶어하는 선장의 의지가 드러나는 말입니다. 선장은 초반부에는 수동적인 인물로 나오지만 결국 자신의 의지로 지구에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영화 초반 사람들은 각자 모니터만 바라보며 대화를 단절합니다. 하지만 월이와 이브는 사랑과 상호작용을 통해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사람들 역시 점차 서로 소통하기 시작하죠. 결국 인간의 존엄성은 타인과 연결되고 싶어하는 능력에서 비롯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연결이 개성을 되찾고 진짜 인간다움을 회복하는 힘이라는 메시지를 감독은 전하고 있습니다.
Hey, hey, it's your buddy John. Hey.
월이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인간다움을 놓치고 있는 지금, 우리는 정말 인간답게 살고 있는 걸까요?